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잔테입니다. 네, 오늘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제가 타이어 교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가다가 잠깐 멈췄는데요. 타이어를 이제 윈터를 내리러 가는 길이에요. 지금 3월 첫날이고요. 날씨는 추워졌네요. 타이어 교체 이번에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인데요. 첫 번째는 저는 21년도 프리몬트 산이었는데 그때는 컨티넨탈 19인치였고요. 첫 번째 의미는 그게 이제 세상을 떠나 <laughs> 네, 보내줬어요. 3년을 탔거든요. 만 3년이 아직 되진 않았고 3개월 있으면 만 3년인데요. 지금 3년 좀 안 되게 탔는데 제가 키로수는 한 8만 타다 보니 꽤 많이 탔죠. 네. 근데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제가 3년 8개월 내내, 아니 8개월이 한다. 8만 킬로죠. <laughs> 8만 킬로 내내 하나로 탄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윈터 영상에서도 하나 만들어 놨죠. 윈터 꼭 타시라고. 전체 8만 킬로 중에 계산해 보진 않았지만 그 중에 거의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는 윈터를 탔어요. 그래서 그 나머지 기간에 컨티넨탈 순정이 좀 수고해줬고, 그래서 11월 달에 윈터를 올릴 때 순정은 보내줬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타이어를 갈게 된다. 네, 올 시즌 타이어를 처음으로 갈게 된다는 의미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중요한데, 두 번째는 사실 편평비를 좀 올립니다. 19인치 여러분들 사이즈 아시죠? 네, 255, 45, 19 사이즈거든요. 순정 그 테슬라 모델 Y의 사이즈죠. 네, 근데 그 사이즈를 왜 바꿨냐면 사실은 승차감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타고 계신 혹은 타게 되실 모델 Y RWD는 아시는 것처럼 서스펜션 부품도 다르고 세팅도 다르고, 네, 21년도, 22년도 산 모델 Y보다 승차감이 좋아요. 그래서 교체하지 않아도 될 텐데, 21년도 네, 초기 모델 Y는 승차감이 악명이 높아요. 말씀드린 제 성향처럼 제가 되게 무디거든요. 그러니까 평범하고 무디고 뭐 복잡한 거 싫어하고 해서 그냥 타도 괜찮을 텐데 저도 사실은 좀 딱딱하다 느낄 정도예요. 그래서 서스펜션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튜닝이나 뭐 이런 액세서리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뭐 핸들도 그대로고 외관도 뭐 특별한 걸 하진 않는데 서스펜션은 좀 어떻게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서 서스펜션 교체까지 생각했었는데 또 그 정도까지 부품 교체하는 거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던 찰나에 뭐 여러 가지가 나왔었어요. 첫 번째는 frunk하고 트렁크 지하실에다가 막 무거운 추, 뭐 쌀자루, <laughs> 생수 이런 걸 넣어가지고 무겁게 다니면 차를 좀 눌러줘서 승차감이 살짝 괜찮아진다라고 했었는데, 그것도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었고, 그러던 찰나에 어떤 분께서 편평비를 살짝 올리면 승차감이 조금 괜찮아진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저거다 싶어서 제가 타이어 교체 때만 기다렸죠. 그래서 작년 가을 이제 겨울 들어갈 때 그때 순정 보내주고, 자, 돌아오는 봄에 내가 갈 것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편평비를 올리는 걸 결정했고요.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두 번째 의미였습니다.
그렇게 결정해서 255 5019 사이즈 타이어로 결정을 했어요. 일단 사이즈는 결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을 되게 회사들이 많잖아요. 뭐 한국, 금호, 넥센, 우리나라 세 개 회사가 있고, 그리고 수입사들 정말 많고, 그리고 지금 그 당시 모델 Y가 21년 출고할 당시에 말씀드린 것처럼 컨티넨탈이었고, 지금 여러분들은 또 다른 분들은 미쉐린 CC2도 많이 쓰시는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laughs> 예, 물론 투자는 이건 안전이나 뭐 승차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가격적인 부분들은 그래도 감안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승차감, 그리고 정숙성, 물론 tread wear도 중요했지만 여러 가지 측면으로 좀 봤어요. 결론은 모델은 한국 타이어의 HPX, 네, 요 사진 띄워드릴게요. 요 모델로 결정했거든요. 그래서 그 모델을 지금 교체하러 갑니다. 그 모델을 선택하게 된 이유랑 계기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수입 제품들은 짝당 한 20만원 초반대였어요. 국산 제품들은 10만원 초반대도 있어요. 싼 거는 10만원 초반대도 있고 10만원 후반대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전기차 전용 모델 중에서 찾아봤었어요. 모델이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모델 중에서 한국타이어의 키너지라는 전기차 전용 타이어 초기 모델이 있는데, 초기 모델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신 코나 전기차, 코나 일렉트릭하고 니로 전기차, 아주 우리나라의 전기차 대중화를 붐을 일으켰던, 물론 뭐 안타까운 이슈들도 많았지만 그때 당시 나왔던 타이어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오래되긴 했죠. 그리고 최근에 한국 타이어에서는 아이온이라는 전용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아이온에 대한 평들은 되게 좋더라고요. 승차감도 좋고 정숙성도 좋고 다 좋다라고 했는데 가격이 좋지 않다라는 평들이 있어서 알아볼 수가 없었고, 그리고 금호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 출고 타이어, 그러니까 출고 타이어라는 게 전기차 출고 타이어가 HP71의 EV라는 버전, 네, 그 버전으로 좀 알아봤었는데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기차 전용에서는 못 구했어요. 결론은 가장 많이 알려진 아이온은 비싸서 안 했다. 그리고 한국타이어 키너지라는 브랜드는 좀 오래돼서 안 했다. 브랜드가 좀 오래돼서. 그리고 그나마 최근에 나온 금호타이어 HP71의 EV 버전은 사이즈가 없어서 못했다. 그 넥센은 사실은 좀 보진 않았고요. 네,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그러면 일반 타이어 중에서 전기차에서도 좀 많이 쓰고 SUV에서 많이 쓰고 그 정숙성도 좀 괜찮고 승차감 괜찮고 했던 브랜드들을 막 찾았었어요. 마지막 고민이 금호타이어 HP71 그리고 한국타이어 HPX 중에서 선택하다가 HPX를 선택했는데, 아주 결정적인 이유가 TKC에서 이제 옆 동네라고 부르는 <laughs> 전기차 또 카페가 있어요. 거기는 모든 브랜드 전기차들이 다 연합돼 있는 그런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HPX 모델 한번 검색해 봤는데 마침 iX3를 타시는 분들이 HPX 요 타이어를 거의 뭐 이렇게 캠페인이 일어난 것처럼 엄청나게 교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됐다. 저 차도 전기차고 SUV인데 저분들이 많이 탄다는 건 검증이 된 거구나 하고 후기도 봤는데 후기가 괜찮았어요. 가성비가 좋다. 가격 대비해서 승차감도 괜찮고 정숙성도 괜찮다 해서 결정했습니다. 아주 마음 편하게 결정하게 됐어요. 사실 되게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제 모델은 거기까지 결정을 했고요. 이제 그 다음은 가격이죠. 가격. 가격이 뭐냐? 타이어 여러분들 알아보시면 천차만별이에요. 똑같은 모델인데 <laughs> 검색할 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내려가요. 이거는 제가 어디서 알게 되었더라? 뭐 팁 아닌 팁입니다. 타이어를 저렴하게 구입하시려면 네이버보다 다나와에서 검색하세요. 여러분들 다나와. 이유는 모르겠지만 똑같은 모델의 똑같은 사이즈인데도 네이버에 안 나오는 게 다나와에는 나오더라고요. 네, 제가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공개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가격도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만 19인치 여러분들이 지금 혹시나 교체하실 거면 다나와에서 이 사이즈 이 모델을 검색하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이에요. 타이어 이제 사이즈 골랐고 모델 골랐고 그리고 구입하는 사이트도 찾았고 그 사이트에서 선택하실 때 타이어 설치하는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그 매장에서만 판매해서 그 매장에서만 설치할 수 있는 모델도 있고요. 또 어떤 건 지정된 장소죠. 지정된 업체에서만, 제휴된 지정 업체에서만 되는 데가 있고 또 어떤 데는 뭐 전국 무료 이렇게 되는 데도 있어요. 뭐 전국이란 것도 어쨌든 지정된 업체가 있을 텐데 지정된 업체가 되게 많은 그런 형태. 그게 되게 좀 복잡하더라고요. 아, 또 그것도 있다. 설치비가 따로 <laughs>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조합해서 계산하고 위치 찾고 했을 때 전국 무료 형태, 뭐 당연히 이제 거기에 제휴되어 있는 업체를 찾는 거죠. 제휴되어 있는 업체 중에서 저는 이제 뭐 용인에 사니까 용인에 이제 근처에 있는 한 30분 이내에 있는 업체가 있어야 한다는 전제를 깔고 그 중에서 가장 싼, 그리고 장착비가 따로 들지 않는 업체를 찾았을 때 이 업체에서 결제를 했습니다. 해서 지금 거기 제 업체로 9시 반에 예약돼 있어서 요 근처거든요. 이제 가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하는 장면 보여드리고 끝나고 나서 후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교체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잭패드를 보유하고 계시네요. 윈터를 내리려고 이제 테슬라 전용 잭패드를 끼우고 차를 들어 올려서 커버도 빼고 이제 휠도 빼고 있습니다. 제 새 타이어는 저기에 쌓여 있어요. 작업하시는데 방해될까봐 나가진 못하고 아까 영상만 따로 좀 찍어놨는데 HPX 모델로 교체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작업을 하는 동시에 앱에서 공기압 낮으니까 조심하라고 막 알림이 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교체하고 아마 한 20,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다 교체하고 나서 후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교체 끝냈고요. 끝내고 한 5분 정도 운행을 해보고 있어요. 집에서 가까운 곳이었는데 지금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길 기억하시나요? 제 <laughs> 세차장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되게 짧은 주행 경험을 말씀드리면 사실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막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머릿속으로는 뭐 그렇진 않을 거야 라고 했지만 마음으로 기대를 많이 했나 봐요. <laughs> 통통 튀고 있습니다. 일단 다른 부분보다 공기압이 좀 높게 들어가서 원래 40이면 권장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에는 한 39, 40 맞춰놓고 다녔었는데 그 정도 공기압을 비슷하게 맞춰놓고 좀 승차감을 비교해보고 싶어서 공기압을 좀 조정하러 가는 길입니다. 했고 지금 이게 편평비를 올리면 글쎄요, 덜 딱딱하다? 그런 느낌을 좀 기대했었는데 일단 <laughs> 제가 지금 기대를 너무 했다가 지금 살짝 시무룩해진 <laughs> 상태라 가지고 가서 좀 공기압을 조절해 보고 그러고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차는 하지 않지만 공기압 조절하러 가보시죠. 그리고 끼운 거를 사진을 찍지 못했어요. 영상이나 가서 또 끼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체한 모습 저도 처음 보네요. 같이 보시죠. 다이나프로 HPX 이고요. 사이즈가 아까 어디 있었나? 여기 있네요. 255 5019 이고요. 24년도 3주차네요. 이 정도면 싱싱한 건가? <laughs> 한 달 반 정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편평비가 여기 옆에가 편평비거든요. 요 옆면? 여기가 편평비인데 좀 통통해졌어요, 진짜. 보이시나요? 차이가? <laughs> 그늘에서 좀 보이시려나? 진짜 타이어가 좀 통통해진 느낌이 나요. 네, 일단 타이어 공기압을 좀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공기압을 조절을 했습니다. 지금 뺐는데 38까지 떨어지네요. 너무 많이 뺐나? <laughs> 확 뺐더니 아까 42였거든요. 지금 38까지 떨어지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너무 푹신푹신해서 좋은데요? 가봐야겠습니다. 조금 더. 지금 막 울퉁불퉁 골목길인데 너무 좋아졌는데? 많이 빼서 그런가? 지금 왼쪽 뒷바퀴는 37까지 빠졌는데 왜 이렇게 좋아졌죠?
<laughs> 아까 너무 통통거려서 그랬나? 그전 컨티넨탈 순정도 제가 한 40에서 41 정도 넣고 다녔었거든요. 물론 지금 이건 타이어의 차이보다 공기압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타이어 공기압도 원래 윈터랑 같은, 윈터도 지금 38, 39 정도 세팅이었어요. 지금 냉간이 38이면 좀 달리면 39 정도까지 올라가겠죠? 방지턱. 너무 괜찮아졌는데요? <laughs> 이 정도면 할만한데. <laughs> 아까 딱 그 타이어 가게에서 갈자마자 너무 통통거려 가지고 야, 이거면은 굳이 뭐 올릴 필요가 있었나 싶었는데 이 정도 괜찮은데요? 컨티넨탈 38, 39 맞췄을 때보다 사실 또 드라마틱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또 오해하실까봐. 고속으로 좀 가봐야겠지만 컨티넨탈이 정말 좋았던 건 이 나가는 느낌이 정말 정말 미끄러지듯이 잘 나갔거든요. 승차감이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 제가 또 뭐 그런 용어나 느낌들을 잘 몰라서. 또 방지턱. 우와. <laughs> 괜찮아졌네요. 아, 됐어요. 성공이에요. 일단 제가 원했던 건 됐고, 다시 컨티넨탈 얘기를 드려보면 컨티넨탈은 그런 부분들은 좋았어요. 출발할 때 그리고 쭉 나갈 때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갔거든요. 소음도 그렇게 크진 않았던 거로 지금 기억하고 있고, 얘는 지금 고속에서 좀 소음이나 그런 부분들 어떨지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는 좀 많이 뺀 거긴 해요. 한 39 정도가 적당한데, 그 정도에서 비교한다 치면 승차감은 이렇게 평평비 올린 게 살짝 더 좋은 것 같다는 결론입니다. 가격은 뭐 얘가 훨씬 저렴하니까요. 한 짝당 10만원 이상 저렴할걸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하면 컨티넨탈은 이 테슬라 OE 타이어, 그러니까 출고 타이어이기 때문에 거기에 흡음재 폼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소음은 확실히 컨티넨탈 이 순정이 더 조용할 거예요. 저는 승차감이 이번 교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꽤 괜찮네요. 네, 또 고속으로 한번 잠깐 달려보고 거기에서도 후기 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좀 밟아보려고 왔더니 여기 <laughs> 여러분들 여행 많이 가시네요. 길을 꽉 메워서 <laughs> 달리질 못하고 있고요. 요 앞에서 잠깐 한 6, 70km 정도 한 2, 3초 달려봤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게 또 너무 또 기대감 높이면 안 되는데. 제가 예전 컨티넨탈 그리고 지금 21년식 프리몬트산이라서 여러분들하고 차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냥 이제 RWD 여러분들은 보고 유튜브용으로 듣기만 하세요. 근데 21년도, 22년도 산식 모델 Y를 타시는 분들은 참고할 만 하십니다. 이거 괜찮네요.
소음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 HPX 제품에 iX3 타시는 분들의 피드백이 소음도 괜찮다고 하셨었거든요. 아, 상당히 괜찮네요. 네, 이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저기서 이렇게 돌아오는 길, 저기가 돌아온 길이었는데 <laughs> 저기서는 되게 딱딱한 느낌에 당황하고 실망하면서 왔는데, 지금 공기압을 조절하고 살짝 달려도 보고 시내 길도 달려보고 해보니 확실히 컨티넨탈보다 편평비 올린 게 조금은 좋다. 네, 그 정도 오늘 타이어 교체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21년도, 22년도 타시는 분들 19인치 중에서 혹시 승차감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고 하시면 교체해 보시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괜찮네요. RWD 모델 여러분들은 그냥 타세요. 네, <laughs> 순정이나 그리고 규격 사이즈 타셔도 승차감 워낙 좋으시니까. 근데 지금 RWD가 나왔거나 또는 이제 후에 나왔을 때 타다 보니 좀 더 승차감에 대해서 조금, 아주 조금은 좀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편평비를 올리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마지막 피드백으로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도 꽃샘추위가 있는데 건강관리 조심하시고 따뜻한 봄 건강하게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잔테였습니다. 네, 한국타이어 HPX 일주일 후기 피드백 공유 드립니다. 저는 너무나 만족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 대비해서 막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니에요. 저와 와이프가 장거리도 한번 갔다 오고 저도 지금 일주일 넘게 출퇴근을 해보니 아주 괜찮은데, 굳이 비율로 한번 퍼센트를 매겨본다고 하면 30% 정도는 정말 승차감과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상향된 것 같다 라고 피드백을 드려요. 소음 부분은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야, 이게 흡음재가 없는데도 상당히 괜찮다는 피드백을 저는 느꼈고, 그리고 승차감은 정말 한 30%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RWD는 저보다, 저는 이제 21년식 스탠다드인데 저보다 원래 서스펜션이 좋긴 하지만 혹시 지금의 RWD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다음에 지금 순정 타이어가 다 닳았을 때 그 다음에 교체하실 때는 이 한국타이어 HPX로 255 5019로 올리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성비가 너무나 좋아요. 가격이 10만원 중반대인데, 야, 이 가격대에 이런 <laughs> 승차감과 이런 정숙성이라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그 정도 타이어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잔테였습니다.